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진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진짜 이 빛을 본 시기가 언제냐? 보시는 것처럼 이때 지금 이때 고점이거든요. 이 고점을 2009년 10월 달에 고점을 찍고 2020년 9월 달에 넘어섰습니다. 무려 10년이 넘는, 조금 넘는 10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이 고점을 넘지를 못했던 거예요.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런데 여기를 넘어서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본격적인 그 상승은 2020년 이후에 나왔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여기를 넘겼을 때 상승이 나왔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지금 토탈 2 고점, 2021년 고점, 그래서 여기 지금 계속 넘느냐 마느냐 넘느냐 마느냐 넘어서느냐 마느냐 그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2021년 지금 여기를 넘어서느냐 마느냐 넘어서느냐 마느냐 굉장한 중요한 위치에 있다. 여기를 넘게 되면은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진짜 상승이 나온 그 구간이다. 근데 이 토탈 2뿐만 아니라 지금 토탈 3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2월과 2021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작년 12월이고 여기죠. 2021년 지금 여기를 넘어서느냐 마느냐 넘어서느냐 마느냐 거기 있는 거다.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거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이게 지금 주봉이거든요. 주봉 2021년도 최고점, 지금 최고점에 딱 터치를 하고 살짝 빠진 거예요. 여기를 넘어서느냐 마느냐 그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얘는 무려 2021년이 아니라 2018년 요 최고점 여기를 넘어서느냐 마느냐 그 위치에 있다 라는 것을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BYD로 돌아가면은 결국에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여기를 넘어서니까 이런 상승이 나온 거예요. 여기를 넘어서니까, 여기를 강한 저항대를 넘어서니까 이런 상승이 나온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장 큰 저항대를 넘길 때 큰 상승이 나온다. 그때부터가 진짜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제가 계속 중요한 시기다.